한관종을 시술을 하고 눈 밑에 이제 눈 밑 주름 같은 걸 수술로 제거를 한다든지, 아니면 뭐 리쥬란을 맞는다든지, 아니면 눈가에 보톡스를 맞는다든지, 뭐 눈 주위에 필러를 맞는다든지 이런 걸 언제 하면 좋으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한관종 시술을 하고 수술 같은 경우는 좀 피부가 회복된 다음에 한 달 정도는 지나서 하시는 게 좋고요. 나머지 뭐 보톡스라든지 필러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리쥬란이나 이런 것들은요. 보통 시술하는 당일날 같이 하셔도 되고, 필러 같은 경우는 조금 붓기가 좀 빠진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나머지 뭐 보톡스나 리쥬란 이런 시술은 시술 당일도 가능하고, 아니면 뭐 먼저 한관종 시술을 했다면 그런 시술들은 뭐 한 2, 3일 정도 지난 다음에는 큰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.